서덕경 강도사님께서 어린이를 위하여 설교를 하였는데 저희들은 간단히 요약해서 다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성탄절의 주인공은 예수님입니다. 예수님을 잉태하고 낳은 마리아도 성탄절의 주인공이 아니지요. 요셉도 아닙니다. 천사들도 아닙니다. 목자들도 아닙니다. 동방 박사들도 아닙니다. 산타는 더더욱 아닙니다. 성탄절의 주인공은 예수님입니다. 예수님이 없는 성탄절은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그러하기에 예수님께 경배하는 성탄절이 되어야 합니다. 왜 예수님께 경배해야 할까요? 예수님이 만왕의 왕이시며 만주의 주가 되시기 때문입니다. 오늘 임마누엘 찬양대에서 특별 찬양을 했습니다. 예수님께 감사하는 찬송, 예수님을 높이는 찬송이었습니다. 예배 후에 교회 학교에서도 부별로 특별 순서를 마련한 것도 예수님을 높이기 위해서입니다. 오늘 우리가 보고 있는 성경 말씀은 동방 박사들이 아기 예수님을 찾아와 경배한 이야기입니다. 동방 박사들은 어리석은 자들이 아니었습니다. 박사라는 칭호대로 당대의 석학이었습니다. 그들이 동방에서 이스라엘까지 먼 길을 여행한 것은 장차 유대인의 왕이 되실 왕자를 알현하기 위해서였습니다. 심심해서 찾아간 것이 아니었습니다. 호기심 때문도 아니었습니다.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아기에게 경배하기 위해서였습니다. 오늘 본문을 읽지 않았지만 마태복음 이 장 이 절을 보면 동방 박사들은 왕의 탄생을 의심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이 이스라엘의 수도인 예루살렘에 이르자말자 사람들에게 이렇게 물었습니다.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계시냐? 우리가 동방에서 그의 별을 보고 그에게 경배하러 왔노라. 동방 박사들은 단 한 가지 목적으로 예루살렘을 방문하였습니다. 얼마 전에 탄생하신 유대인의 새 왕께 경배하기 위해서였습니다. 그런데 동방 박사들이 예측한 것과는 상당히 다르게 일이 진행이 되었습니다. 왕이 태어난 곳은 예루살렘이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작은 고을 베들레헴에서 왕이 태어났지요. 왕이 누워있던 요람도 화려한 왕실이 아니었습니다. 평범한 집이었습니다. 모친 마리아와 함께 있는 아기 예수는 너무나도 평범했습니다. 그런데도 동방 박사들은 그 아기를 보고 엎드려 경배했습니다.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물로 드렸습니다. 동방 박사들은 아기 예수님을 초의 의심도 없이 유대인의 왕으로 확신했습니다. 그래서 그에게 경배한 것이지요.
어떻게 동방 박사들이 아기 예수님을 유대인의 왕으로 의심 없이 믿었을까요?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확신을 심어주셨기 때문입니다. 그 외에는 달리 설명할 길이 없습니다. 그들이 관측한 이상한 별의 출현을 유대인의 왕이 태어난 것으로 해석했습니다. 동방 박사들이 그 이상한 별을 관측하고 그 관측한 것을 고대의 문서에 근거하여 해석하고 내린 결론이겠지만 그 모든 과정에 하나님께서 역사하신 것입니다. 이것을 우리는 하나님의 섭리라고 부릅니다. 마태복음은 예수님이 유대인의 왕일 뿐만 아니라 만왕의 왕이심을 증언합니다. 동방 박사들의 경배가 아주 좋은 증거가 됩니다. 동방 박사들은 이방인이었고 이교도들이었습니다. 그런데도 그들이 예수님께 나와 경배했습니다. 그들의 경배로부터 시작하여 온 세계의 백성들이 예수님께 나와 경배하게 되었습니다. 세계의 교회들이 오늘 성탄절에 예수님께 경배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지금 이곳에 모여 예수님께 경배하고 있습니다. 예수님만이 만왕의 왕이시며 만주의 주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경배하는 자들에게, 예수님께 경배하는 자들에게 무슨 일이 일어날까요? 하나님께서 그들의 바, 그들을 바른 길로 인도하십니다. 동방 박사들의 귀향을 하나님께서 친히 인도하셨듯이 예수님을 경배하는 우리를 하나님께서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하십니다. 책임져 주십니다. 성경이 증언하는 예수님이 어떤 분이시기에 예수님께 천하 만민이 경배해야 할까요? 예수님은 평강의 왕이십니다. 전능하신 왕이십니다. 지혜로우신 왕이십니다. 다윗보다 크신 왕이십니다. 영원한 왕이십니다. 우리와 늘 함께 하시는 왕이십니다. 우리를 푸른 초장 맑은 시내 물가로 인도하시는 선하신 목자 왕이십니다. 무엇보다도 우리를 죄와 죽음에서 구원하여 영생을 누리게 하시는 유일한 구주요 주님이십니다. 그러하기에 예수님에게 경배하는 백성들은 참된 행복을 누립니다. 그러면 어떻게 예수님을 경배해야 할까요? 우선 우리의 마음을 예수님에게로 향하여야 합니다. 오늘 동방 박사들에게서 배우는 가장 큰 교훈은 집중입니다. 동방 박사들은 한 분을 만나기 위하여 예루살렘을 향해 먼 길을 떠났습니다. 많은 성경학자들이 추측하는 대로 동방이 고대 바벨론이나 페르시아라고 한다면 예루살렘까지 사 개월은 족히 걸렸을 것입니다. 그렇게 먼 길을 여행하여 당도한 예루살렘에서 또다시 유대의 작은 고을인 베들레헴으로 발걸음을 옮겨야 했습니다. 그랬던 것도 한 분을 만나기 위해서였습니다. 그 한 분이 바로 아기 예수님이십니다. 그들이 아기 예수님을 보고서 예수님께 온 마음과 몸을 다하여 경배했습니다. 그들의 목적이 이루어진 것이지요. 경배는 집중입니다.
전심으로 예수님을 바라보는 것, 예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는 것이 경배의 핵심입니다. 성탄절에 다시 새겨야 할 것은 우리의 경배의 대상이 오직 예수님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 집중하여 온 몸과 마음으로 경배해야만 성탄절을 바르게 지킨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동방 박사들이 세 가지 예물을 자기 아기 예수님께 드린 것도 아기 예수님을 왕으로 인정하고 신하로서 최대의 존경과 경의를 표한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오늘 우리도 예수님을 경배하면서 우리의 몸과 마음을 다 바쳐 예수님을 영화롭게 하는 삶을 살겠다고 다짐해야 합니다. 그래야 성탄절이 올바른 성탄절이 될 것입니다. 그렇게 살아가면 하루하루가 성탄절이 될 것이고 다시 오실 재림하실 예수님을 고대하며 예수님의 제자로 멋있게 살아가게 되고 그러한 자들에게 하나님 나라를 누리게 하신다라고 약속하셨습니다. 복된 성탄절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